오늘 소개해드리는 스시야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스시야이기 때문에 구독자님들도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요즘 스시 마츠모토 출신의 셰프님들 엄청 활약하는 거 아시죠? 스시 시미즈, 그리고 분당의 스시야, 대구 민종우 스시 류꼬. 그 중에 스시 시미즈가 가장 먼저 오픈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단풍나무가 왜 있냐면 바로 단풍나무가 일본어로 시미즈이기 때문입니다. 저기 엄청 잘생긴 저 셰프님이 바로 이광열 셰프입니다. 조만간 용산에 스시 시미즈 이 호점이 오픈할 예정인데 저 옆에 빡빡이 해송 셰프가 출동한답니다. 이렇게 런치 코스로 오면 따뜻한 오차랑 저기 가리가리가리가리 가리 여섯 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츠마미는 이렇게 차앙무시가 보통 나오는데 온도감도 엄청 따뜻하고 탱글탱글한 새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맛있겠죠? 두 번째는 간장에 졸인 엄청 쫀쫀하고 달달한 문어조림이 나왔습니다. 항상 스시야에 가지만 이거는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번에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근데 셰프님 스타일에 따라서 단짠에 좀 차이가 나는데 이광열 셰프님은 좀 더 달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런치 코스라서 앞에 츠마미 두 개 간단히 나오고 이제 니기리로 들어가는데, 아 근데 남자가 봐도 이광열 셰프님 너무 잘생긴 것 같습니다. 첫점 광어는 샤리의 스나 간은 괜찮았는데 와사비가 좀 많이 들어가서 약간 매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니기리는 마하타, 능성어라는 생선인데 여러분이 제주도에 가서 맨날 속아서 먹고 있는 다금바리라고 알고 있는 생선입니다. 사실 생선 중에 실제로 다금바리라는 생선은 일본어로 쿠에거든요. 제주도 사람들이 속이려고 속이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능성어를 다금바리로 알고 있습니다.
탱글탱글하고 맛있는데요, 근데.
이게 모든 스시의 기본일 수도 있는데 뭐 와사비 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샤리 크기라든지 생각보다 안 물어보는 스시야들이 많더라고요. 광열 셰프님은 다시 여쭤봐 주셔가지고 이제 두 번째 전부터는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미즈는 전반적으로 샤리의 간이나 스가 좀 센 편이라서 어, 참돔에 파를 참 셰프님이 잘 쓰는데 굉장히 향도 좋고 잘 어울렸습니다.
예. 예, 그
학꽁치는 어디 가서 먹어도 별로 맛있다는 생각이 안 드는 네타인데 대부분의 스시야들이 시소잎을 엄청 많이 넣더라고요.
거기 제가 보니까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인테리어랑
그래서 학꽁치의 네타 맛이 별로 안 느껴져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 니기리는 줄무늬 전갱이 시마지라는 생선인데 이 시마지는 한국에서 양식이 안 되는 생선 중 하나입니다. 이광열 셰프님은 숙성을 그렇게 빡세게 안 해서 입안에 딱 넣는 순간 엄청 서걱서걱 하면서 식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샤리 풀림도 좋고 아, 확실히 광열 셰프님이 샤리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단새우는 단짠 단짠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 네타도. 셰프님이 너무 좋았던 게 이날 단새우를 네 마리나 얹어줬습니다.
셰프님들 오픈하니까 인력난이라는.
다음 네타는 성대라는 생선인데 저도 별로 익숙치 않아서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성대라고 치니까 성균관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했는데 이 성균관대는 좀 활어처럼 질겼습니다.
아, 궁금한 게 그때 전에
요 마츠모토 출신의 셰프님들이 진짜 히카리모노를 잘하시거든요.
스시 야에서 계시던 분, 스기타에서 일하시던 분도 어떻게 됐어요? 또 나가셨어요, 그분?
그 중에 특히 아지랑 청어는 진짜 예술입니다.
네.
저 전갱이 올라간 야꾸미 보이시죠?
네.
꾸미가 사전적 의미로는 음식에 곁들인 향신료, 양념 같은 그런 개념이거든요.
어디 뭐 딴 데 또 들어가셨다는
잘 숙성된 전갱이, 그리고 샤리, 그리고 야꾸미, 파 조합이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어, 음. 살이만 어느 정도 웬만한 건 다 맛있어 보여요, 근데 보니까. 예.
셰프님 말씀대로 샤리가 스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날 오토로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스페인산이 나왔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토로 기름기가 많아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기름기도 굉장히 적당하고 엄청 샤리랑 잘 어울렸습니다.
얼마 전에 스기타상 그 영상 티비에 나온 거 보니까 그걸 이해해주는 분을 만나면 좋지. 제가 볼 때는 아니면 요리인 안 만나면 결혼 못 하셨어요, 제가 볼 때.
자, 이제 스시 시미즈의 시그니처 니기리가 나왔는데 청어는 진짜 맛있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닌가?
기름기도 엄청 풍부하고 사실 분당 스시야도 그렇지만 이거 청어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기 시미즈도 그렇고 분당 스시야도 그렇고 충분히 갈 가치가 있습니다.
아, 여기 한국 분이에요?
제가 진짜 전생에 조상이 어부였는지 아니면 이날에 정장을 입고 가서 그런지 완전 먹을 복 터져가지고 셰프님이 니싱을 두 개나 주시더라고요.
<laughs> 녹음, 녹음해야 되겠다. <laughs> 정식 되게 잘생긴 것 같은데. 아,
구독자님들이 가셨는데 만약에 청어가 맛이 없다, 그냥 제 이름 달아놓고 드시면 됩니다.
근데 결혼했, 결혼했다면서요?
다른 스시야에 비해서 여기 샤리 간이랑 스가 좀 센 편이거든요.
예. 식은 안 올리고.
근데 츠케도 적당히 잘 돼서
<laughs> 말하면 안 되는 건가?
전혀 짜지 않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신고했던 건가?
오늘 참치다 괜찮네요. 제가 스시 먹으려고 정장 입고 가서 그랬는지 셰프님이 기분이 좋아서 오 년 만에 보호주시를 처음 말아주시더라고요. 사실 이건 뻥이고 이 호점에 보호주시를 할 수도 있다 해서 맛 좀 봐달라고 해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음,
잠시 고등어 뒷주방에서 아부리하는 동안에 니기리는 절대 호불호가 있을 수 없는 네기토로 마키가 나왔습니다.
그런가?
사실 전 이거 백 개라도 먹을 수 있습니다. 저거 막 셰프님 푸고 있을 때 난입해가지고 저거 막 손으로 막 퍼먹고 싶더라고요. 업장의 스타일에 따라서 뭐 파를 엄청 많이 넣는 데도 있고, 그리고 단무지를 넣는 데도 있고, 심지어 뭐 이토처럼 요즘에는 참기름을 발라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어,
하지만 전부 엄청 맛있다는 거.
감사합니다.
안돼! 벌써 장국이라니. 아까 셰프님이 보호주시를 거의 오 년 만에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이 이광열 셰프님의 어, 스승 같은 마츠모토상이 엄청 보호주시를 싫어했다 하더라고요.
예. 찍어야 되겠네. <laughs> 예.
사 년 정도 있었잖아요. 세뇌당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스시집에서 보호스시 다메라고 맨날.
어.
그 얘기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아, 다멘가 보다.
그럼 사이트에도 나오는데 뭐 근데. <laughs> 예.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
일본에 계시는 마츠모토상도 제 유튜브 꼭 구독하셔가지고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신나게 상사욕하는 훌륭한 제자 이광열 셰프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바 보호주시에 살짝 아부리를 하며 향도 엄청 좋아지고 비린맛도 줄고 그리고 시소잎을 넣어서 풍미도 좋아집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마츠모토 계열의 스시야들은 히카리모노는 믿고 드시면 됩니다.
아, 뒤에 약간 이게 억양이 좀 남아있더라 그지?
제가 엄청 애정을 가지고 있고 좋아하는 업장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순천 이런 데도 오마카세 하는 데가 있나?
구독자님들도 꼭 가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 채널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제발 싫어요 눌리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나오리.